8월 10일 한국의 소역사. 1945년 8월 10일 미국과 소련, 한반도 38도선 분할 점령 결정. 미국과 소련이 일본의 항복 직전 포츠담 회담 후속 협의에서 한반도 분할 점령을 비밀리에 합의했습니다. 38선을 경계로 북쪽은 소련, 남쪽은 미국이 점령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훗날 남북분단의 기점이 된 결정적 사건입니다. 1950년 8월 10일 대한민국 유엔에 정식으로 참전 요청. 한국전쟁 발발 이후 대한민국 정부가 유엔에 공식 참전 요청을 보냈습니다. 이는 유엔군 파병을 정당화하는 근거가 되었고 한국이 국제전의 중심에 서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1962년 8월 10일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 본격 추진. 박정희 정부가 주도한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본격 가동되었습니다. 인프라 확충, 수출지향 산업 육성 등을 통해 한국 경제 도약의 기반이 되는 중요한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1999년 8월 10일 경부고속철도 KTX 시범 운행 성공. 서울 대전 구간에서 고속철도 KTX 시범 운행이 성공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후 2004년 정식 개통으로 이어지며 한국 교통사의 큰 전환점을 이루게 되었습니다.